안녕하세요. 춤새락의 송춤새입니다. 날씨가 오늘 되게 좋네요. 좋은 주말 보내고 계시죠? 저는 시골에서 이제 대전 나가려고 기차 타려고 기차역에 나와 있습니다. 음, 아직은 들어가면 안 돼서 이렇게 장치를 아직 안 오픈을 안 해주셨네요. 네. 아, 이제 열렸습니다. 열어주셨네요. 어, 요즘에는 정말 초록초록해요. 너무 산이 예뻐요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. 편안하게 휴, 휴식 취하시고 좋은 날 또 진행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춤새락의 송춤새였습니다.